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지난 주간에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금천구청 금나래 아트홀에서 성탄 음악회가 열렸거든요. 지역에 영향력 있는 인사들, 지역의 이제 지도자급 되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하고 또 이제 많은 교회들, 또 연주 단체들 참석해가지고 2시간이 넘는 시간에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구청에서 울려 퍼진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구청 그 큰 강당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마음껏 전할 수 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하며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 이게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게요. 저희 교회 성도들이 스텝이 돼가지고 전 분야 속에 다 들어갔거든요. 앞에 프론트에서 접수받는 것, 또 티켓 발급하는 것, 또 이 보디가드처럼 이제 서가지고 딱 이렇게 지켜 있는 것, 그 다음에 내부에서 안내하는 것, 외부에서 안내하는 것, 무대에 있는 의자들 같은 것들, 기구 같은 것들 치웠다가 옮기고 하는 것, 그리고 출연진들을 안내해서 대기실에 머물게 하다가 이제 무대까지 이끄는 것. 근데 꽤 많은 인원이 투입이 돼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총장이신 양준구 목사님이 일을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다고, 너무 일을 잘한다고 그냥 감탄을 계속 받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겸손하게 원래 우리 성도들이 일을 잘합니다 <laughs> 이랬거든요. 얼마나 감사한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구청마다 또 지역사회 곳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려 퍼지고 이게 좀 확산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자, 경찰에서 이제 요구했던 자료들, 이번에 올릴 자료는요. 전광훈 씨가 자기 입으로 떠들었죠. 나는 선지자다. 맨날 틀리면서 선지자래요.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들은요, 틀리는 적이 없어요. 미가가 틀립니까? 나훔이 틀립니까? 하박국이 틀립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호세아, 아몬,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학개, 스가랴, 말라기, 틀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완벽하게 맞거든요. 근데 전광훈 씨가 하는 말은 다 틀려요. 그 다음에 나는 메시아의 나라의 왕이다, 이런 식의 발언을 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입증할 자료를 제출해 달라고 경찰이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잘 정리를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뭐 하나님 까불지 마, 꼼짝 마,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런 발언들도 역시 같이 담아서 보내주었습니다. 입증 자료니까요. 구체적인 영상이 필요하겠죠. 제가 붙여서 올려드릴게요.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나는 이미 메시아의 나라의 왕입니다. 왕. 메시아의 나라 왕이 이 세상의 대통령 같은 거 하겠어요? 지시해서 안 해요.
오늘날 이 시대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살릴 자가 누구예요? 전광훈이지. 뭘 쳐다봐 옆에. 이거지. 쳐다봐도 없어 여기에. 아이 참 뭘 쳐다봐 전광훈이니까. 이 시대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이 누구라고? 이 손가락이 이게 지금 몇 개로 보여? 몇 개야? 내가 이걸 두 개라 그래서 두 개. 이게 두 개란 말이야. 자, 이게 몇 개로 보여? 자, 돌았다. 이러고 돌았어. 이게 바로 쪼개지는 거야. 그래서 진정한 멘토는 뭘 가지고 멘토를 하면 이렇게 말해야 돼. 성경을 읽어봐도 내 말이 맞아. 그 다음에 방송을 들어봐도 내 말이 맞아. 유명한 상담 교수님한테 물어봐도 내 말이 맞아. 그런데도 내 멘토가 그거는 아니야 그러면 다 아닌 걸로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을 그걸 멘토라 그러는 거야. 멘토. 그럼 목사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났어요. 성경 읽어봐도 내 말이 맞는데 왜 멘토가 아니라고 말해야 되냐? 성경을 니들은 읽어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았어요? 여러분들은 멘토 앞에 쪼개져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바싹 쪼개져야 돼요. 자, 나는 없다. 내 생각은 없다. 견해도 없다. 뜻도 없다. 확실해요? 오늘 지금 이 시간부로 전광훈 목사가 멘토가 되어줄 테니까 전광훈 목사가 하는 생각과 설교 안에 여러분은 쪼개지란 말이야. 그러면 성령이 밀고 나오는 거야. 아멘. 아멘. 쪼개지실래? 박살 날래요? 이론이 박살 날래요? 생각이 박살 날래요? 누구 앞에? 멘토 앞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으니까 추상적으로 난 하나님 앞에는 난 박살나 쪼개져 헛소리 하지 말고 멘토 앞에 쪼개져. 멘토, 구체적으로 멘토 앞에. 믿습니까? 그것도 멘토가 엉뚱한 소리 할 때 쪼개지라고. 왜? 쪼개려고.
쪼갤라고. 내 옆에서 자기 견해, 자기 뜻, 자기를 자꾸 말하려서는 나의 사역에 참여할 수가 없어. 무조건 박살 나야 되는 거야. 쪼개져야 되는 거야. 쪼개. 할렐루야. 지금 날 보고요, 성령의 본체라 그래.
안 해요.
성령의 본체. 성령의 본체라 그래. 날 보고 사람이 아니라 그래. 성령의 본체라 그래. 여러분도 그렇게 될지어다.